이제 주말에 백신 맞을 거라서 제일 먹고 싶었던 거 먹으러 왔습니다. 호객행위가 좀 무섭긴 한데 들어가 볼게요.
아니, 넘어.
네.
그냥 이대로 가져가시면 되고 계산 도와드릴게요.
팔딱팔딱거려.
1층에서 지금 가리비 1kg, 대하 1kg 사가지고 2층 초장집 올라가는데 얘가 막 팔딱팔딱거려. 촉감이 이상해.
이 안에는 엄청 쾌적해. 완전 다 신식에 쇠로 해놨어.
소금구이 하실 거예요?
새우는 소금구이하고 가리비는 찜으로 돼요?
네.
그렇게 주세요.
만약에 남으면 포장해 드릴게. 네.
간단하게 먹으러 온 건데 딱 대하만 먹어야지 했는데 갑자기 가리비를 두니까 눈깔이 돌아가지고 가리비까지 시켰어요. 가리비 찜이랑 대하구이. 생각보다 많이 과소비를 했다. 가격표. 찜비랑 구이값이랑 다 따로 내야 돼요. 다 익혀져서 나와. 새우 한 개랑 가리비 한 개 맛을 봤는데 찍을 새도 없었어요. 진짜 너무 맛있어. 짜잔. 몇 개 잘라놔야겠어. 내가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. 여기 대가리 구이도 된대요.
짠. 아. 대가리들을 한쪽으로 조금 모아놔야겠어. 얘네는 이따가 버터구이 해 먹을 애들. 짠. 아니 가리비가 진짜 실해. 가리비 요만해. 똥 잘라내고 초장 찍어서. 아, 맛있겠다. 가리비가 달아요, 달아. 지금 가리비 철 아닐 텐데 왜 이렇게 맛있지?
아, 그냥 마셔야겠다. 아니, 새우는 다 좋은데 먹는 게 힘들어.
아, 수염 붙었어. 미리 한 잔 따라놔야겠어. 백신 맞기 전에 안주 선정을 진짜로 너무 잘한 것 같아. 짜잔.
아, 개맛있네 진짜.
숟가락이랑 비교를 할까? 숟가락이 요만하고 새우 요만하고 숟가락이 요만하고. 어우.
이 시간에 오면은 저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한 3시? 몇 시야? 시계를 볼 수가 없어. 하여튼 지금 3시에서 4시 사이인데 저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. 맛있겠다. 짠.
아우.
이렇게 좋은 걸 먹고 있는데 이렇게 라면이 땡기는지 모르겠어요. 가리비.
왜 이렇게 매운탕 같은 거, 라면 같은 게 왜 이렇게 땡기지? 그냥 장갑을 껴도 손에서 냄새나.
짠. 이거 이제 새우 그만 먹고 대가리 볶을까? 맛있다. 가리비 요거 마지막이에요.
이쪽은 대가리, 이쪽은 새우.
딱딱한 거 먹지도 않았는데 입천장이 왜 다 까졌지?
아, 소주 한 잔 마셔야겠다.
짠.
버터구이 말고 라면을 먹어야겠어. 라면이 먹고 싶어.
아니, 혹시 요거 머리 넣고 라면도 돼요?
예.
그러면 라면 하나 끓여주세요.
여기 대게 해물라면이요?
대게요? 대게로 돼요, 이게?
여기 보시면 이거 한 가지예요.
아, 네, 그걸로 주세요.
지금 해드려요?
네. 개비싸, 10,000원이.
언니 라면 하셨어?
네.
아이고, 나중에 안 드시면 포장해달라고 하면 해드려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 아, 진라면인가? 신라면인가? 아, 이거 씨. 해물라면 10,000원입니다. 새우 들어있고, 사실 이 새우는 내 새우는 아닌 것 같아요. 해물의 구색은 다 갖추고 있긴 하다. 오, 이걸 누가 안 먹고 버렸나?
앞접시. 앞접시를 내가 새우 껍데기 통으로 썼네.
사장님, 나 둘이 온 줄 알고 앞접시 하나 더 줬거든요. 라면이 이렇게 땡기는 거야. 아, 꼬들라면인데, 맛있어요. 짠. 아, 음, 음, 행복. 면이 너무 꼬들해가지고 좀 덜 익어서.
그동안 가리비를 먹겠습니다.
이거 진짜 먹으라고 준 건가? 발? <gasps> 뭐야?
응. 뭐야, 여기 이게 왜 들어가 있어?
짜잔! 새우 남은 거 포장해서 나왔는데 사장님이 저보고 결국은 일행분이 안 오셨냐 그래가지고 졸지에 실연당한 사람 됐잖아요.